빅스와 함께하는 사랑의 키스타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키스를 보여준 커플에게 빅스 샐러드바 식사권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의 커플 첫 번째 커플부터 나와주세요. 어머, <laughs> 커플 패드를 또 이마에다가. 아하! 고맙습니다. 아, 좋아요, 좋아요. 날씨가 더우니까 조금 더 시원한 키스를 원합니다. 두 번째 커플 나와주세요. 아하, 갑시다. 놀란 척 한번 하고 하나, 둘, 셋. <laughs> 남자친구분 기분 좋으신 거 맞죠? 네. 마지막 커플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한번 찍어주세요. 어디로 갈까요? 마지막 커플. 야, 갑시다. 시원하게 입에 침을 왜 발라? <laughs> 고맙습니다. 네, 사랑의 키스를 나눈 커플에게 저희가 빅스 샐러드바 식사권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